지나가는 공을 맞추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죠. 이거지. 상대방 공에 얼마나 어이없을까. 근데 이런 게 배틀필드니까 어쩔 수 없죠. 크게 한 번. 어쩌면 두 명. 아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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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뭐야, AI가 댕댕이 불렀어? AI, 잠깐만, 댕댕. 아니, 댕댕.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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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자. 밟아지네요. 오, 잔인한 느낌인데 댕댕이, 철댕이 탱크를 뭉기면 죽습니다. 너무 당연한 건가 이거는? 철댕이는 뭉개버려서 죽이면 된다. 나가고. 아씨, 타이밍, 타이밍, 공엘! 뒤질라고 말이야. 씨. 어디 감히 공엘 새끼가 말이야. 탱크한테 깝치고 있어. 뒤질라고.
미미.
너와 나의 서열 정리. 너와 나의 서열 정리. 이것이 바로 공엘과 탱크의 올바른 위치가 아닌 것 같긴 한데. 원래는 공엘이 탱크 찢어 정상이죠. 근데 2042에서는 다릅니다. 아, 나. 옆구리. 탱크가 아니라 AA였네요. 보내줘야죠. 안녕? 잡아줘야죠. 그리고 한번 발사구 탐험 이어져 있습니다. 들어가서 아래 쭉 내려갈 수 있죠? 내려가서 바깥쪽 반대편 나갈 수 있다는 거. 여기서 죽겠지? 힘 좋아, 힘 좋아, 힘 좋아. 배필 키면 재부팅 된다. 아, 근데 지금 뭐 이런 버그 같은 거는 확실히 저도 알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 저도 버그를 많이 발견하고 또 어떻게 저도 해결 못해가지고 그냥 뭐 껐다 키고 이러고 있으니까요. 슬라이딩 한 거 봤죠? 슬라이딩을 했다? AI가 아니다. 나이스. 이렇게 멋있다? 이렇게 멋있다? 넌 죽었다는 말.
로켓 들지 마, 로켓 들지 마. 오, 야, 야, 야. AI 무시 못하는 게 AI가 로켓 같은 거를 많이 들어요. AI를 무시 못한다는 거. 있는데? 잡았네. 좀 있거든요. 아, 유저였어, 2명. 어쩐지 이상한 데 가있더라. 진짜 개입니다, 이거. 하지만 이어지는 보병들이 무섭기 때문에 뺍니다. 안전제일. 하지만 이거는 짜봐야죠. 맞았잖아. 빠르게 뒤로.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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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와, 진짜 이거는 욕먹어도 할 말 없어요. 선 넘었죠, 이거는. 이러니까 분대원을 믿으면 안 된다는 거야. 이러니까 분대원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팀원을 믿지 마세요. 팀원을 믿으니까 배신을 당하는 거잖아. 믿지 마세요. 애초에 믿지 않으면 배신당할 일이 없다는 거.
꽝꽝꽝. 유저였어. 야야야, 그거 좀 아닌 것 같아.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무빙 좀 쳐주고요. 돌려주고요. 아, 탱크가 확실히 좀 날뛰기 시작하면 답이 없다. 워낙 기동성이 좋아가지고 포탑 돌리는 거 익숙해지면은 정말 정말 좋은 상대. 후진. 배필1과 2042. 지금 배필 2042가 낫겠죠. 배필1이 지금 멀티가 돌아가지만 2042 나오면은 확실히 힘들 테니까. 멀티플레이 수명이란 게 있으니까. 자꾸 거기 있었구나. 이건 유저죠? 이동하는 거 보면 유저 AI 구분 갑니다. 아쉽게도 01 3호기는 안 될 것 같아요. 어렵네요. 던져주고 적탱크 위치 확인. 보병이네. 아니구나. 보병 맞지? 올바. 아깝다. 한 번 더. 침착하게. 아, 근데 AI 헬기. 하지만 4호기 달성. 개꿀맛이죠. 아, 그래. 어? 공해를 어떻게 한다? 공해는 탱크로 맞추면 된다. 유저들은 그래요. 거점 안 들어와. 똥 싸려고 해, 계속. 아, 정수리! 정해일이죠? 무시합시다.
나이스. 겁나 좋아 탱크. 이게 맞네. 똑같다 그냥. 아, 포가 안 올라가요. 목이 짧아서 슬프다. 목이 짧아서 슬프다. 위험해 보이네. 이거 괜찮지 않아요? 포가 터진 소리 있잖아. 뭔가 상쾌해. 사운드 나쁘지 않다 그냥. 중간중간 뭔가 사운드가 비어있는 게 몇 개 있긴 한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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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근데 회복기 있어. 퍽? 주먹 두 방. 네, 펀칭 두 방이 좋습니다. 주먹 두 방으로 보병을 찢어버리는, 와, 2042년의 병산. 총을 왜 쓰나 몰라. 총알은 뭐 5방, 6방이죠? 주먹은 두 방이에요. 죽방은 두 방이다. 좀 어이가 없네. 나 쏜 거 아니었어? 주먹은 두 방으로 처리할 수 있다. 진짜 핵주먹, 그렇죠. 이럴 때가 많죠. 어, 뭐야? 어?
You and I live our dream, we knew that dream never come true. Even it doesn't mean anything, don't what you keep doing like this. It's so painful. I was a child.